충동! 구독 좀 해주십시오. 저도 팔 거 하나 있는데 어디 백화점 가면 되는지 알려달라고요? 중고명품 파는 거에 대해서 뭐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사실 그 중고명품을 팔 때는 일단 내가 원래 가격대로 샀는 그 값을 포기를 해야 되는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돈을 많이 쳐주는 걸로 중고로 팔고 싶다고 하면 진짜 뭐 필웨이나 중고나라 같은 데서 아니면은 지인들에게 개인 매물로 하셔야 되고, 중간 업체를 통해서 중고 명품을 판매할 때는 포기를 하셔야 돼요. 왜냐면 그만큼 내가 쉽게 팔 수 있고 내가 누군가를 상대하지 않아도 되고, 어, 그런 비용들이 그 업체에도 어느 정도 돈이 남겨먹고 해야 되니까요. 일단은 제일 유명한 데는 일단 칸가스 백화점이라고, 저기 강남 압구정에 칸가스 백화점이라고 중고 명품을 판매하고 살 수 있는 백화점이 따로 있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구스나 뭐 이런 중고 명품은 위탁 판매를 하는 거예요. 어, 위탁 판매라는 것 자체가 맡겨놓는 거죠. 그러면 거기서 대신 판매를 해주고 그 판매한 가, 가방의 값의 몇 프로를 거기 업체에서 먹고 고객한테 이제 돈을 주는 거고, 제가 얘기한 이 칸가스 백화점 같은 경우는 매입을 해요. 거기서 내가 만약에 이걸 갖고 와서 어, 저 이거 팔려고 왔습니다 하면 거기서 그냥 바로 사버려요. 가격을 책정을 해서 바로 사버려요. 그러면 돈을 바로 그냥 지급을 받고 올 수 있는 거예요. 뭐 시계 같은 것도 그렇고 엄청 많아요. 엄청 많고 브랜드가 다 모여져 있는데 신상도 엄청 많이 그 중고 명품에 있던데, 저는 칸가스 백화점에서 뭐 그냥 괜찮게 쳤, 쳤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요즘은 옛날처럼 명품이 개인 매물로 해도 그렇게 잘 많이 안 나가요. 중요한 거는 팁을 드리면 시즌백 같은 거 있잖아요. 시즌백 같은 경우는 가격이 현 완전 떨어져요. 대표적인 약간 라인, 대표적인 디자인, 대중적인 디자인일수록 가격을 높게 받아요. 시즌 제품, 시즌백 이런 것들은 가격이 그거보다 더 낮게 쳐져요. 반대일 줄 알았죠? 근데 아니, 시즌백일수록 가격을 더 깎아버려요. 명품을 살 때도 내가 되팔 것도 생각하고 명품을 산다 라고 하면 살 때도 그런 거 좀 감안해서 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어차피 그런 거 신경 안 쓰거든요. 그냥 저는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거를 사는 거고, 너무 시즌이 너무 많이 지난 것들, 정말 옛날 것들, 그런 것들은 일단 가격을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딱 이 년 주기인 것 같아요. 이 년이 넘어버리면 어, 많이 안 쳐주는 것 같아요. 음, 완전 진짜. 음.
You can count on me like one, two, three, I'll be there.
And I know when I need it, I can count on you like four, three, two.